The market mechanism. 자, 삼십이 번이야. 마켓 메커니즘의 장점은 시장 메커니즘이니까 니네 시장이 결정한다는 거다. 그래서 멍청하게 또 대전시장 이런 시장이 아니고 마켓, 자유 경쟁 시장 할 때 시장이야. 자, 이 시장의 강점은 there are incentive, 유인책이 있다. 유인책이 뭔지 알지? 동기부여 한다는 거야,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도록 유도한다라는 거야. 개인이, 자, 이게 답이었어. To reveal their knowledge. 그들의 지식을 드러내는 거야. 행동을 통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 행동을 통해서 지식을 드러내는 게 무슨 말이냐? 행동으로서 아는 바를 보여준다라는 거야. 맛집이 있다. 그러면은 행동을 하겠지. 먹으러 가겠지? 그러면서 뭐가 있겠어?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있겠지. 그렇지? 그 얘기야. 어. 행동을 통해 가지고 지식을 보여준다라는 게 행동을 통해서 아는 것을 나타내 준다는 말이야. 근데 뒤에 보면 이제 정치랑 다르다는 거야. 트럼프랑 이재명이랑 협상할 거 아니냐. 그럼 뻥카치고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야, 아니면은 그런 거 있잖아. 트럼프가 야, 니네 어, 우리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어? 아니면 니네 어느 정도까지 수용 능력이 돼? 유리하게 협상하려면 뻥카친단 말이야. 아, 사실은 원래는 백 정도밖에 능력이 안 되는데 우리 이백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뻥카친다고. 근데 시장 경제에서는 그런 게 안 돼. 시장 경제에서는 그냥 보여지는 거야, 그냥. 구라치고 이런 게 안 된다고. 알겠어? 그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한 거야, 더러운 놈들이. 자, reveal에다 동그라미. 오늘의 일 번. Reveal. 드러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우리가 아는 바를 보여준다 이런 말인데 우리 드러내는 거니까 이제 우리 conceal의 반대말인데 이건 너무 많이 했으니까 conceal은 감추다. Reveal의 동의어를 좀 알자. 우리 드러내다 뭐였지? Disclose. 아, 역시 구독자님은 다르구만. 달라. 알겠어? 아, 저 reveal이 아니네? 아, 나왔네. Reveal 맞네. 음. 원래 disclose는 좀 부정적인 뉘앙스는 있어. 자, 계속 가볼게. 자, these stand in contrast 했는데 역시 contrast 동그라미. 자, 우리 요즘 들어서 많이 나오는 거지? 대조이다 이런 말이니까 반대야. 그렇지? Contrast야.
근데 요즘 들어서 아주 멋있는 놈 계속 나오지. 우리 대조는 반대라는 말인데 그거의 반대말은 뭐냐? 그게 바로 뭐야? 유사요, 유사. 이 단어 꼭 기억해놔라. 요즘 들어서 되게 많이 나오더라. Analogy. 이거 반대야. 대조되는 거야. 뭐가? 행동으로 보여준다 라는 게 반대라고. 많은 전략적 상황이랑. 아까 말했지. 전략을 세우고 오버해서 말하던 축소해서 말하던 할 거란 말이지. 근데 시장 경제에서는 그런 거 아니야. 뭐 전략적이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잘하면 사람 모여드는 거고 잘못하면 손해 보는 거야. 예를 들어 가지고 딱 나왔지 지금. In political negotiation. 정치적 상황에서 in which에다 별표 뿅. 이거 안 쓴다. 그냥 이거 그냥 모르면은 기술 배워. 야, 하름 기술 배우느냐 영어 공부하느냐 지금 갈림길이야.
예?
가방 싸면서 들어. 틀리면 가방 싸야 돼.
배우고.
아, 그래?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해, 불완전해?
오호.
지금 모든 사람들이 너만 쳐다보고 있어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부담스럽게
뒤에 완전해, 불완전해?
아, 채널
엠알을
관계대명사는 근데 원래 불완전한. 제가
기술 배워라. 너 이걸로는 너 도저히 가능성 없다 너 이거.
네.
그냥 가가지고 공고 옆에 공고 있다. 거기 가가지고 기계 깎는 거라 이거 배워 임마 너. 어?
이게 흙을 깎고 있어.
아 그래, 그거 열심히 해 그거. 자, 완전한 문장이고. 자, 어떤 협상이냐? 현명한 협상이야. 뭐 하는 것이? Not to let the other side. 우리 the other side, the other에다가 박스. 이거 잘 봐. 나 내가 분석지에다가 깜빡하고 안 써놨는데 the other란 말, 우리가 협상은 나랑 상대방 둘만 존재하지. 그래서 이거를 another로 쓰면 절대 안 된다. Another 쓰면 바보. 또 기술 배워야 돼. 흙 깎아야 돼. 흙 깎으면서 선반 깎아야 돼. 철 깎아야 돼. 어? 알도록. 그러니까 뭐를 알아? 알지? 알지 않도록 하는 거겠지. 누군가의 진짜 선호, 생산 능력이 무엇인지를. 협상을 할 때는 우리 속이는 것도 있어야 되고 뻥치는 것도 있어야 되고 전략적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시장 경쟁 그런 거 없어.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줄 뿐이야. A perfectly 완전하게 경쟁적인 시장. 아, 이거 너무 좋다. 야, 박스 때려라. 밑줄 때려라. 밑줄 때려라. 니네들은. A perfectly no room for such strategy까지 해가지고 문장 삽입이라고 탁 때려놔 그냥. 아니면 아무리 봐도 요 놈이 문장 삽입 쓰기 너무 좋다 이거야. 이 지문 좀 상대적으로 어려운 놈이야 이게. 자, 완벽하게 경쟁적인 시장은 that clears on the spot, 바로 즉시 팔려버리는 완전 경쟁 시장은 leaves no room, 여지를 남겨두지 않는다. 그런 전략을 위한. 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유경쟁, 원, 완전 경쟁 시장은 협상이 뭐가 없어. 그냥 행동으로 증명이 된다고. 그래서 자영업자, 니네 나중에 아이씨 공부 못하면 사업이나 하지 뭐 이딴 소리 하면 안 돼. 자영업자 제일 힘들어. 어. 왜냐면은 시장의 냉정한 평 협상이 안 돼. 그냥 아, 다음에 잘하겠습니다. 은행 돈 좀 빌려주세요. 그런 거 없다. 은행에서 어떡하지? 너 이제까지 매출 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삼억을 빌린다. 그러면 매출 까야 돼. 야, 뭐 너 이것밖에 돈 못 벌었는데 뭐 어떻게 갚아, 너 돈 안 빌려줘. 은행이랑 협상 안 돼. 되게 무서운 거예요. 대기업 들어가, 하이닉스 들어가, 하이닉스 알지 이번에? 하이닉스, 혹시 부모님이 하이닉스 다니는 사람 있니 혹시? 한턱 쏴야 돼. 이번에 막 성과금 막 일억 이렇게 주던데? 미쳤어. 자, 여기까지 얘기는 뭐다? 정치적, 전략적 상황이랑 달리 자유경쟁, 완전 경쟁 시장은 협상이고 나발이고 없어. 그냥. 그냥 있는 대로 보여지는 거야. 자, if prices are not sticky. 야, sticky가 뜻이 뭐냐? 니네 그 저기 뭐야, 포스트잇 있잖아. 포티, 포스트잇을 다른 말로 sticky note라고 하잖아. 끈적끈적하냐. 근데 not sticky니까 끈적끈적 붙어있지 않다면 그 말은 뭐야? 변동성이 있다면 이런 얘기. 많은 모델이 가정하듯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해설을 보면은 거기에 고착되어 있지 않다면 이렇게 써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은 변동성이 있다면이야. 그러면은 개인은 야, 이거 써야 돼? adapt 동그라미. 아이, 안 써. 에이씨, 안 쓰는데 이거 씨. 귀찮게 씨. 야, 발음. 너 adapt 동의어 뭐요?
대통이
죽어야 돼 이거 틀리면. 맞아야 돼. 뭐요? A로 시작하는 승현 뭐요? 그렇지. 승현이가 살렸다. adjust야. 컨트롤이야. 조정하다.
가격이 고착되지 않다면, 그 말은 변동성이 있다면, 개인은 그들의 행동을 조정한다, 즉각적으로. 뭐 할 때마다? 그들의 선호나 상황이 변할 때마다. 아니, 니네 이번에 그 혹시 이모카세 아니야? 이모카세? 그 흑백 요리사에서? 며칠 전에 그 유튜브 보니까 그 아줌마가 여러 개 가게를 하면서 그 중에 하나씩 돌아가면서 아줌마가 요리를 해주더라고. 근데 깜짝 놀랐어. 한복 입고 다녀. 근데 아줌마 자동차 혹시 본 사람 있냐? 람보르기니 우라칸을 타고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람보르기니 우라칸 주황색을 딱 타고서 아줌마가 한복 입고 딱 내려. 참고로 우라칸 한 사억 정도 해. 거기 딱 그거 내려. 그리고 해. 근데 이제 뒤에 사람들 얘기가 이모카세가 인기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예전에 칠천 원을 받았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미어 터져. 그러니까 가격을 그냥 더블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가격 변동성이 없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 하면 돼. 니네 오마카세 들어갔지, 오마카세. 오마카세가 진짜 비싼 데는 오십만 원 정도. 미친 거지? 한 끼 먹는데 오십만 원을 태운다고? 근데 괜찮아. 왜? 아이씨, 미슐랭 쓰리 스타래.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그 뭐, 누구야? 안성재 셰프 하는데 모수라고 있죠. 거기가 오십만 원 하더라고. 그래도 막 이 년 풀 부킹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만약에 장사 안 돼. 그럼 안성재가 뭐 오십만 원 받겠냐? 오천 원 받겠지. 장사 안 되면은. 그리고 김 같은 거 주겠지. 어, 김. 응? 내가 안성재 셰프가 온 김입니다 하면서 주겠지. 근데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 얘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 여기까지? 알아? 좋아, 우리 동현 좋았어. They stop buying. 얘네 멈춰. 뭐를? 무언가 물건을 사는 것을. 아니, 물건이 쓰레기야. 안 사, 더 이상. 애플 펜슬이 나왔단 말이야. 그렇지? 여기 있는 거, 이거 좋잖아, 이거. 근데 갤럭시보다 안 좋아. 그럼 안 사겠지. That do not satisfy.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리고 또 stop. 또 반대로 또 뭐 하겠어? Stop selling. 파는 거를 그만둬. That do not provide them. 뭐를 제공하지 않는 것을, 그들의 최상의 이익을. 뭐 하면서? Switching to the production. 생산에 변환시키면서 다른 아이템에. 그러니까 수요 공급이 조절된다라는 거야. 뭐 전략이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소비자나 생산자의 입맛에 맞게가 아니고 상황에 맞게 변해버린다는 거야, 이게. 그게 자유경쟁 시장의 특징이다.
If they have, 그들이 motivational problem, 동기적 문제가 있다면, 예를 들어 가지고 falling into denial. 자, denial 동그라미. 부정에 빠지는 거야. 부정. 어, 그래서 부정이니까 반대말은 어, 수긍, 수용이니까 이것쯤까지는 알아야겠다. 그렇지? acceptance 좀 되겠지? 아니, 우리 현실 부정하는 애들 있잖아. 아, 아니 지금 이미 시장이 수요 공급 맞춰가지고 가격 대비 가성비 딱 따지다 보니까 내 음식점을 하는데 사람들이 없어. 그러면은 인정해야 되잖아. 아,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가격을 바꿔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현실을 부정해 버리는 거예요. 아, 씨, 아마 지금은 때가 아닌가 보다. 일 년 후에는 사람들이 나의 진심을 믿어주고 나의 실력을 인정해 주겠지. 이런 현실 부정을 말하는 거야. 부정에 빠지는 것은 어떤 팩트에 대해서? There's no need demand. 그러니까 수요가 없다는 사실에 대한 부정에 빠지는 것은 제품에 대해서 이런 것을 가질 때 시장은 드러내줍니다. 그들에게. 때때로 되게 잔혹한 방식으로. 시장이 아니 내가 장사가 안 돼. 일 년 후에는 세상이 나를 인정해 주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매우 잔인한 방식으로 나한테 응징을 하겠지. 어떻게 응징하거냐? 망하는 거야. 뭐를? 그들은 뭐 하는 게 더 낫다? Accept this fact. 이 팩트를, 사실을 받아, 받아들이는 게 좋다는 것을 잔인한 방식으로 드러내줍니다. 라는 게 우리 자유시장 경제, 완전 경쟁의 특징이다. 이렇게 된 거죠. 어,
왜 콤마 다시
어디, 어디?
마지막 문장.
이게 잘 보면은, 아, 우리 진짜, 우리 경식이가 굉장히 좋은 질문을 했어. 박수! 자, <laughs> 경식 잘 봐. 지금 that 앞에 컴마 보이지? 그리고 그 앞에 컴마 한 번 더 보이지 않니? 이 컴마 컴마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개념이라고 보면 돼. 컴마랑 컴마랑 둘이 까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삽입구라는 거고 필요 없는 놈이야. 그래서 컴마 컴마니까 둘이 사라졌다 이렇게 보면은 문장이 보이겠네. 이게 이게 바로 뭐 컴마 컴마 이거였어. 암호킹카 표절이야. 컴마 컴마. 삼십.